맛있나?
오, 개맛있다.
진짜? 근데 이런 잔치국수 진짜 오랜만이다.
헐, 대박. 파는 데가 더 없다, 이거. 맛있지?
음,
양 개 많네.
음,
음,
음. 완전 맛있다. 너무 급해서 제대로 비비지도 않고 먹음.
개맛있네.
음,
음.
찐 맛집이네. 음, 맛있다. 밤라떼, 무화과 판나코타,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볼래? 고소하다. 이거 맛있다.
근데 저렇게 상태가 안
나 잃어버린 지 하루 이틀이면. 근데 하루 이틀이면 사실 맛있다, 먹어봐봐. 능뷰. 어.
입구가 어디야?
일로 가는 거 아니야?
러프떡이 뭐야? 아, 먹을래?
응?
응?
아, 여기서 주문해야 된대.
그 어디야? 망고.
음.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길이 근데 난 짧을
한번 대봐.
딱 봐도 짧다 이거. 고양이 하나.
음.
방어기 나 이것도 본 거 같은데. 강아지는 안 나 고양이 같아.
나 짱구 좋아하는데.
헐,
뭐야?
개귀엽다 이거. 아크릴 키체인? 얼마야?
거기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이거.
물칠 없네.
오천 원.
오인 아크릴이 오천 원밖에 안 해? 헐, 여기 잘했는데? 이거?
어.
입구가 되게 예쁜데?
우와. 귀엽다.
어.
어, 잠옷 귀엽다.
응.
키티가 많네.
응. 가방 귀엽다. <laughs> 아, 저렇게 키우면 되겠다, 여기다가.
이렇게 파는 건가?
응.
진짜 귀엽다.
이거 잘 죽는다.
그래 보인다.
뭔데?
불닭볶음면 티.
키링이네. 육천 원이나 하는데?
와, 근데 외국인들 저거 줄 잘해.
<laughs>
귀여운데, 이거? 이거 제, 이거 나 성수에서 나 이런 가게 본 거 같아.
어, 성수에 있다.
어, 똑같은 거?
거의 똑같은 것 같다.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다. 음, 니 먹고 싶은 거 치즈로 하자.
치즈. 이거 조심해서 먹어. 뜨겁나?
열기만큼은 안 뜨거운 게 뜨겁다.
반반으로 할까?
뭐랑 뭐? 매운 거야?
매운,
응.
먹는다?
응. 내가 먹으면 전혀 안 먹을 것 같은데.
응.
어.
음. 맛있다.
특이하다.
응.
음.
먹자.
응.
아!
몰라.
괜찮다, 삼촌.
학교 좀 똑바로 찍어라.
Non ci voleva. Mm. Eh, non abbiamo pensato, comunque abbiamo mangiato un panino intero agnola, era già peggiorato.
Sì, infatti. Ah, non ho capito cosa. Sentivo del dolce, ma non capivo, la tua cetriolo giallo.
Che buono.
맛있다. 이거만 앞뒤가 달라서 예쁘다니까. 이거는 앞뒤가 똑같아.
이 누비는 사실 약간
이게 더 예쁘다. 이게 앞뒤가 달라서 진짜 유니크하고.
난 원하는 애가 있거든. 내 원하는 애가 있으면
몇 개 중에 몇 개를 원하는 건데?
나 캐릭터 하나밖에 열네 가지 중에 십사 대 일의 확률. 근데 사실 뭐 내 최애까지는 안 나와도 내가 싫어하는 애만 안 나오면 되거든.
어, 여기 꽃밭이다.
여기 은행 밭인데?
아니, 여기. <laughs>
아니, 은행 너무 안 돼. 그렇네. 그래서 막 사진 찍네.
어.
내가 이때까지 테이프만 세 개를 뜯었거든.
소원을 빌고 열어라. 하긴.
이미 뽑았는데 뭐. 또 있다, 테이프가.
<laughs>
내 사천 원이.
내일 뜯겠다.
아, 이렇게 테이프를 많이 붙여놨는데 어떡하라고 나보고. 내 사천 원이 어디 공중분해가 될지.
<laughs>
어?
왜?
아, 귀엽,
아! 아, 뭐 하는데? 뭔데?
귀엽네.
이거 원하는 애가.
아니? 카나오.
좀 보자, 너도.
위에 뜯는 건가 봐. 테이프.
음. 아니, 안에 들어가지 말라는 거잖아. 여긴 길이잖아.
어, 카나오. 미친?
이게 네가 원하던 애야?
어, 무이치로. 와! 개소름 끼친다.
오. 오늘 다 썼네.
야, 와, 미친.
그럼 네가 아까도 원하던 애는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애랑 원하는 애랑.
어, 뭐 싫어하는 애는 아니었다. 귀엽잖아.
오.
와, 무이치로, 와, 대박이다.
야! <laughs> 이렇게 쭉 통과해서 다시 주차장으로 가자. 와, 하늘이. 와, 야, 여기 진짜 예쁘다. 내 거가 더 맛있지?
맛이 똑같은데 그냥?
와, 식당이랑 똑같이 만드네, 내가. 냄새가 미쳤다.
완전 불향.
맛있나? 음! 진짜 맛있다. 아, 그 향이 미쳤다. 음.
내가 이번 주 구월달에 올 안 간다.
음.
아니, 이번 주에 벌쳐. 어?
진짜 맛있다.
더워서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사람 진짜 많다.
있습니다. 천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